무당을 찾아간 최명지는 상상도 못한 소리를 듣고 숨을 삼켜요. 이미 시작됐어. 그 사람의 기억이 점점 돌아오고 있다고. 안 돼요. 제발 여기서 멈춰야 해요. 무슨 방법이 없을까요? 막아야 해요, 무조건. 당신 딸, 지금 위험해. 생명줄이 타들어가듯 점점 끝으로 가고 있다고. 오늘은 무당의 한마디에 휘청이는 최명지, 그리고 그 말에 휘둘려 자신과 딸의 운명을 스스로 몰아가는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콩콩. 그날따라 병실은 이상하리만치 조용했어요. 윤성호가 서류 정리 때문에 잠시 자리를 비웠고 신여진은 재활치료를 위해 진행되는 검사라며 간병인과 함께 병실을 나섰죠. 그런데요. 시간이 지나도 신여진은 돌아오지 않았고 병실에서 기다리던 구하나는 점점 불안함을 느끼고 있었죠. 윤세영은 술에 취한 채 구지석의 어깨에 기대 울고 있었어요. 왜 그랬을까? 왜 엄마가 나한테 유진이 행방을 숨겼던 거야? 내가 이십 년간 유진이 때문에 그렇게 힘들어하는 걸 누구보다 알았으면서. 구지석은 조용히 그녀의 등을 토닥여 주었어요. 그런 구지석을 바라보며 윤세영이 말하죠. 지석씨, 미국에서 우리 엄마한테 그렇게 무시당하고 내가 엄마 말 믿고 지석씨 배신했으니 얼마나 기분이 더러웠을까? 내가 그냥 이대로 망했으면 좋겠지? 하지만 구지석은 알 수 없는 씁쓸한 미소로 대답을 할 뿐이었어요. 도저히 알 수 없는 지석의 태도와 윤세영을 안쓰러워하는 한마디 한마디가 시청자분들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죠. 저도 그렇습니다. 아무리 미국 유학 시절 함께 지냈던 이 년이라는 세월이 좋았다지만 이제 최명지가 자신의 부모님의 차브레이크를 고장내게 만든 사주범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면 윤세영을 향한 연민도 접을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병원 복도를 서성이던 최명지는 휠체어에 앉은 신여진을 발견하고 그녀에게로 걸어갔어요. 최명지는 신여진을 향해 미소를 지으며 속으로 말하죠. 신여진, 아직도 당신이 기억을 못하고 있어서 다행이야. 검사를 마치고 병실로 돌아가려던 간병인을 붙들고 최명지는 신여진의 휠체어 손잡이를 잡고 말해요. 내가 보호자예요. 검사 끝났으면 제가 방으로 모시고 올라갈게요. 수고했어요. 간병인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해요. 아, 네, 보호자분 맞으시죠? 그럼 전 병동 쪽으로 먼저 가 있을게요. 순간 신여진의 눈동자가 미세하게 흔들렸어요. 신여진은 휠체어를 끄는 최명지를 향해 말하죠. 이상하게 너만 보면 기분이 나빠. 왠지 모르게 불길하고 불쾌해. 최명지는 그 말을 듣고 순간 멈칫하며 신여진에게 말하죠.
형님, 우리 세영이랑 제가 형님 모시고 이십 년을 함께 살았어요. 근데 기억이 안 나세요? 최명지의 음산한 목소리에 신여진은 몸을 움직이지 못하고 최명지가 끄는 휠체어에 앉아 그녀가 움직이는 곳으로 그대로 밀려갈 뿐이었어요. 최명지는 휠체어를 잡고 복도 끝 사람이 잘 다니지 않는 계단 쪽으로 조용히 이동하기 시작했어요. 발소리는 최대한 줄이고 눈에 웃음을 띤 채로, 그러나 입술은 씁쓸히 떨리며 중얼거려요. 내가 왜 나쁜 년이에요? 형님이 나쁜 년이지. 최명지는 신여진을 계단 아래로 밀려고 했어요. 바로 그때 누군가의 외침이 울려 퍼졌어요. 멈춰요. 거기서 뭐 하는 거예요? 바로 구하나였어요. 숨이 턱까지 차오른 얼굴로 핸드폰을 손에 쥔 채 외쳤어요. 당장 휠체어에서 손 떼요, 최명지 씨. 멈추지 않으면 당신이 한 행동 전부 촬영해서 세상에 다 알릴 거예요. 최명지는 화들짝 놀라며 뒤를 돌아보며 멈춰서고 말았죠. 구하나 전현이 왜 여기서 나타나? 그리고 그 순간 최명지가 다시 휠체어를 밀려는 찰나 구하나가 전속력으로 달려들어 그녀를 밀쳐내듯 휠체어를 꽉 붙잡고 멈췄어요. 신여진은 눈을 크게 뜬 채 숨을 헐떡였고 온몸이 떨려오는 상태였죠. 구하나는 신여진의 앞으로 다가가 그녀의 손을 꼭 잡으며 말해요. 괜찮아요, 회장님. 이제 정말 괜찮아요. 제가 왔으니 안심하셔도 돼요. 최명지는 당황한 얼굴로 주위를 두리번거리다 황급히 도망치듯 달아나 버렸어요. 최명지는 사람들의 눈을 피해 무당집을 다시 찾아갔어요. 안으로 들어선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죠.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 사람이 기억을 되찾으려 하고 있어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여기서 멈춰야 해요. 무당은 굳은 얼굴로 그녀를 바라보다가 천천히 말했어요. 이미 시작됐어. 그 사람의 기억 점점 돌아오고 있다고. 최명지는 숨을 삼키며 두 눈을 크게 떴어요. 안 돼요. 제발 여기서 멈춰야 해요. 무슨 방법이 없을까요? 막아야 해요, 무조건. 무당은 떨리는 목소리로 단호하게 말했죠. 그보다 당신 딸 지금 위험해. 생명줄이 타들어가듯 점점 끝으로 가고 있어. 그 말에 최명지는 자리에서 비틀거리듯 일어났고 손끝이 차갑게 얼어붙은 채 입술을 질끈 다물었어요. 병실로 돌아온 구하나는 아직도 긴장이 풀리지 않은 얼굴로 윤성호를 바라보며 말했어요. 선생님, 병원도 더는 안전하지 않아요.
회장님 상태가 많이 호전되셨으니 주치의와 상의해서 통원 치료가 가능하다면 퇴원하시는 건 어떨까요? 윤성호는 구하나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어요. 네, 안 그래도 주치의에게 퇴원 신청하고 오는 길이에요. 나도 더는 여기 있으면 위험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구하나는 곧바로 신여진의 짐을 싸기 시작했어요. 책상 위 물건들을 정리하던 구하나는 테이블 밑에 뭔가 이상한 것이 붙어 있는 걸 발견했어요. 조심스레 손을 뻗어 그것을 떼어내자 작은 도청장치 하나가 손에 들려 있었죠. 그 순간 구하나의 얼굴이 굳어졌고 뒤따라 들어온 윤성호와 황진구도 그것을 보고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이건 도청장치잖아요? 윤성호가 목소리를 낮췄지만 그 안엔 확실한 분노가 담겨 있었어요. 황진구는 장치를 손에 들고 이리저리 살펴보며 말했죠. 대체 누가 이런 짓을 한 거죠? 구하나는 이를 악물듯 확신의 목소리로 말했어요. 최명지 그 사람 짓이에요. 회장님이 깨어날까봐 무슨 얘기하는지 엿들으려고 도청까지 한 거예요. 모두 잠시 말이 없었고 병실 안은 숨소리만 들릴 만큼 정적에 휩싸였죠. 그건 단순한 배신의 행동이 아니었어요. 최명지를 향한 의심이 확신으로 바뀌는 순간이었고 그게 바로 최명지가 저지른 일이었어요. 윤성호는 깊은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이런 짓까지 하다니 유진 엄마를 이렇게 만든 사람이 최명지임에 틀림이 없어요. 이젠 최명지를 더 두고 볼 수 없겠어요. 그 말에 구하나도 고개를 끄덕였고 황진구 역시 진지한 얼굴로 말을 이었어요. 이건 단순한 도청이 아니라 계획적인 범죄예요. 경찰에 넘겨야 해요. 그 순간 병실 문이 조용히 열리고 간호사가 들어와 말했죠. 회장님 퇴원 수속 마무리되셨습니다. 퇴원 도와드릴게요. 신여진은 아직 어딘가 허공을 응시하며 앉아 있었지만 그녀의 눈빛은 분명해졌어요. 기억과 진실, 그리고 복수를 향한 눈빛이었죠. 그 시각 다른 한편에선 또 다른 격랑이 몰아치고 있었어요. 술에 취한 윤세영이 비틀거리며 집으로 들어섰고 거실 소파에 앉아있던 최명지를 보자마자 울먹이며 소리쳤죠. 엄마, 어떻게 나를 속일 수가 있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 최명지는 짧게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돌렸지만 윤세영은 그 앞에 다가가 매달리듯 따져 물었어요. 왜 유진이 행방을 숨겼던 거야? 왜 나한텐 아무 말도 안 했어? 그 순간 최명지의 억눌렸던 감정이 폭발하듯 터져나왔어요. 다 너 때문이었어.
내가 유진이를 배에 두고 내렸던 그날 이후 진실이 밝혀지면 평생 큰엄마 큰아빠가 너를 원망하고 미워하게 될까봐. 그게 두려워서 지금껏 비밀로 하고 살아온 거야. 만약 유진이가 살아 돌아와서 기억을 되찾고 내가 유진이를 혼자 남겨두고 배에서 내렸다는 걸 알게 되면 세영아, 그때 우린 모두 무너지는 거야. 그래서 일이 이렇게 돼버린 거라고. 윤세영은 그 자리에 얼어붙은 듯 서 있었고 최명지는 눈을 부릅뜨며 말을 이었죠. 그날 내가 유진이와 함께 배에 타지 않았더라면, 그리고 세영이 내가 유진이가 배에 있는 걸 큰아빠에게 사실대로 말했더라면 나도 너도 우리 인생이 이렇게 꼬이지 않았을 거라고. 그 말에 윤세영의 얼굴이 점점 일그러졌어요. 그리고 최명지를 바라보며 쏘아붙였어요. 결국 엄마는 지금 나를 원망하고 있었던 거네. 최명지는 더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고 윤세영은 흔들리는 눈빛으로 뒤돌아 방을 나가버렸어요. 남겨진 최명지는 소파에 주저앉아 눈을 감았어요. 긴 시간이 흐른 것 같지만 마음속엔 여전히 엉켜버린 후회와 원망이 가득했죠. 자신이 걸어온 삶을 돌이켜보니 모든 것이 꼬여버린 듯했고 그 중심에 언제나 그날이 있었다는 사실이 떠올라 괴로웠어요. 모든 걸 숨기려 했던 선택들이 결국엔 모두를 더 깊은 수렁으로 밀어넣었다는 걸 이제야 온몸으로 실감하고 있었어요. 술에 취해 비틀거리던 윤세영은 결국 구지석을 찾아갔어요. 밤늦게 불쑥 그의 집 앞에 나타난 윤세영은 눈이 붉게 충혈되어 있었고 입술은 바짝 마른 채 떨리고 있었죠. 지석씨, 나 너무 힘들어. 나 진짜 미칠 것 같아. 미국에서처럼 나 좀 안아줘, 제발. 그때 우리 행복하게 웃을 수 있었잖아. 그녀는 애처로운 눈빛으로 구지석을 바라보며 두 손으로 그의 셔츠 끝을 꼭 붙잡았어요. 구지석은 당황한 듯 말없이 그녀를 바라보다 한 발자국 물러서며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윤세영, 지금 너 많이 취했어. 도대체 술을 얼마나 마신 거야? 하지만 세영은 들은 채도 하지 않고 양손을 떨며 갑자기 손톱을 물어뜯기 시작했어요. 그 모습은 이성을 완전히 잃은 사람이었고 눈동자는 불안과 공포로 가득 차 있었죠. 내게 왜 이런 일들이 생긴 걸까? 그냥 모든 게 너무 무서웠어. 구지석은 그런 그녀를 향해 말없이 조용히 손을 뻗었지만 세영은 그의 손을 피하듯 웅크려 앉아 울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다음날 구지석이 윤세영의 방을 찾아갔을 때 윤세영은 이미 자리에 없었어요. 어디론가 사라져버린 상태였죠. 밤새 서성이며 방안을 걷다가 벗어놓은 듯한 슬리퍼가 어지럽게 놓여 있었어요. 창문이 열린 채로 차가운 바람이 방안을 스치듯 불어왔죠. 윤세영, 어디 간 거야? 구지석은 창밖을 바라보며 걱정스런 목소리로 말했죠.
불길한 예감이 서서히 그의 가슴을 파고들고 있었어요. 그 시각 윤세영은 미친 듯이 차를 몰아 한강으로 향하고 있었어요. 운전대에 매달린 두 손은 땀에 젖어 있었고 눈은 붉게 충혈되어 있었죠. 그녀는 중얼거리듯 말했어요. 엄마가 나 때문에 이렇게 망가졌어. 결국 이 모든 게 내 손으로 만든 거라면 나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해? 나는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아. 차를 세운 그녀는 한참을 한강을 바라보다 가방에서 약과 술병을 꺼내 들었어요. 삶의 의미를 잃어버린 눈빛으로 술을 들이켜며 하나둘 약을 털어넣기 시작했죠. 밤이 깊어가던 중 윤세영은 차 안에서 그대로 쓰러졌어요. 집을 나간 윤세영이 밤새 연락이 닿지 않자 최명지는 불안한 마음에 그녀의 휴대폰에 심어둔 위치 추적 어플을 켰어요. 그리고 화면에 뜬 곳은 낯선 장소의 강가였어요. 숨이 턱 막히는 듯 최명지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죠. 안 돼, 세영아. 최명지는 거칠게 핸드백을 움켜쥐고 그 장소로 향했어요. 윤세영의 차를 발견한 최명지는 다급히 차를 향해 달려갔어요. 차가운 밤 공기 속에 술 냄새와 약의 흔적이 섞여 있는 현장이 눈에 들어왔고 그곳엔 정신을 잃고 쓰러져 있는 윤세영이 있었어요. 세영아. 최명지는 달려가 그녀를 흔들었지만 아무런 반응이 없었고 떨리는 손으로 일일구를 눌렀어요. 여기 사람 살려주세요. 제 딸이 숨을 안 쉬어요. 제발요. 곧바로 구급차가 도착하고 윤세영은 급히 병원으로 이송됐어요. 최명지는 구급차 안에서 세영의 손을 잡고 오열하며 말했죠. 세영아, 제발 날 미워해도 되니까 살아만 있어줘. 다행히 응급처치를 받고 윤세영은 생명의 지장은 없었지만 자살 시도를 한 환자로 정신과 병동에 입원하게 되었죠. 의료진의 판단에 따라 집중 관찰이 필요하다는 소견이 내려졌고 윤세영은 그 누구의 면회도 허락하지 않았어요. 며칠 뒤 어렵게 허락을 받고 병실을 찾은 최명지는 문 앞에서 한참을 망설이다 조용히 문을 열었어요. 침대에 등을 돌린 채 창밖만 바라보고 있는 윤세영. 최명지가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죠. 세영아, 엄마야. 조금만 내 얘기 들려줄 수 있을까? 윤세영은 눈을 깜빡이며 창밖을 본 채 말했어요. 여기까지 와서 무슨 말을 하려는 거야? 또 나한테 변명하려고? 그럴 자격 엄마에겐 없어. 최명지는 한 발짝 다가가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미안해. 진심으로 미안해. 너한텐 평생 엄마 자격도 없겠지. 하지만 내가 그대로 무너지는 건 보고 있을 수가 없었어. 그 말에 윤세영은 고개를 돌려 처음으로 최명지를 바라봤어요. 눈동자는 텅 빈 듯했지만 그 안엔 복잡한 감정이 교차하고 있었죠.
그래도 유진이 얘기 나한테는 했었어야지. 최명지는 고개를 떨군 채 조용히 말했어요. 너한테 평생 짐이 될까봐 널 지켜주고 싶었어. 그게 다였어. 윤세영은 체념한 듯 중얼거렸어요. 그게 날 지킨 거야? 아니야. 엄마는 그냥 자기 자신을 지킨 거였어. 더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최명지는 눈물만 흘렸고 윤세영은 다시 창밖으로 고개를 돌렸어요. 그녀의 눈에는 흐르지 못한 눈물이 고여 있었죠. 그 사이 집으로 퇴원한 신여진 곁엔 구하나가 유진이라는 이름으로 머물고 있었어요. 기억을 되찾기 위한 시간이 필요하다고 판단한 윤성호의 간절한 요청이었고 구하나는 신여진의 일상 곳곳에 함께하며 조심스레 기억의 실마리를 건드리고 있었죠. 하루는 함께 정원을 걷던 중 신여진이 갑자기 머리를 감싸쥐며 멈춰섰어요. 유진아, 머리가 너무 아파. 뭔가 계속 떠오르려는 게 있어. 구하나는 깜짝 놀라 신여진의 곁에 다가가 그녀를 부축하며 말했어요. 괜찮으세요? 무리하시면 안 돼요. 천천히 하나씩 떠올려 보세요. 그때 옆에 있던 은총이도 다가왔어요. 할머니, 머리 아파요? 신여진은 눈을 감은 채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죠. 수첩. 거기에 전부 다 써 있었어. 거기 유진이 사고 그리고 최명지가 비밀에 붙이고 싶어 했던 지금껏 말하지 못했던 진실까지도 전부 다. 구하나는 조용히 신여진의 손을 잡으며 말했어요. 그 수첩 우리 꼭 찾아요. 그 안에 회장님을 괴롭히는 퍼즐 조각들이 있을 거예요. 신여진은 눈을 감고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어요. 그날 밤 구하나는 이 사실을 구지석에게 털어놓았어요. 지석아, 신 회장이 기억을 조금씩 되찾고 있어. 그리고 수첩 이야기를 하며 많이 괴로워했어. 그리고 거기에 모든 게 다 적혀 있다고 말했어. 구지석은 조용히 눈썹을 찌푸리며 말했죠. 아마도 그 수첩 속에 최명지가 그토록 숨기고 싶어 하던 진실이 담겨 있을 거야. 지금쯤이면 최명지가 자기 개인 금고에 숨겨두고 있을 것 같은데. 구하나는 놀라며 말했어요. 개인 금고? 아마도 그렇겠지. 근데 그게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없으니. 구지석은 고개를 천천히 저으며 대답했어요. 금고의 위치와 비밀번호를 알만한 사람은 아마도 윤세영뿐일 거야. 구하나는 잠시 말이 없었고 이내 무겁게 입을 열었죠. 근데 윤세영 지금 병원에 있잖아. 자살 시도 이후로 아무하고도 면회를 안 하고 있다고 들었어. 구지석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아마 윤세영이 유진 누나 실종에 대해 엄마가 거짓말을 했다는 걸 알고 크게 충격을 받은 것 같아. 결국 둘이 심하게 다툰 후 윤세영이 자살 기도를 했고 이제는 더 이상 침묵이 용서되지 않아. 윤세영도 모든 진실을 알고 그토록 자신의 하늘이었던 엄마의 실체를 알게 되겠지.
두 사람 모두 바라고 있었어요. 윤세영과 최명지가 진실을 깨닫고 뉘우치고 최명지의 금고를 열 수 있게 되기려. 그러나 현실은 달랐어요. 최명지는 여전히 자신과 윤세영을 지키겠다는 이유로 더 단단히 진실을 감추려 하고 있었죠. 하지만 이제 윤세영이 회복 후 최명지의 금고에 대해 구지석에게 입을 열면서 극적으로 진실의 문이 열리게 될 것으로 예상되어지고 있어요. 그토록 보호하고 싶었던 딸 윤세영이 자신을 배신하고 진실의 편에 선다면 최명지의 몰락은 이제 정말 시간 문제일 겁니다. 신데렐라 게임은 사월 이십오일을 마지막으로 이제 단 구 회 방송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최명지와 윤세영 두 악역의 몰락은 마치 서서히 침몰하는 배처럼 점점 가라앉고 있어요. 드라마 리뷰 콩콩과 함께 끝까지 그 파국의 결말을 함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콩콩.